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가 3억 벤틀리 탄 김준희, 남편 연매출은 100억이라는 제목의 영상으로 김준희의 남편에 대한 폭로를 예고하자 김준희는 돌연 자신의 SNS를 비공개로 전환했다. 지난 3일 가세연에 출연한 연예부 기자 출신 김용호는 다음 방송에서 김준희 남편에 대한 얘기를 공개하겠다며 스토리를 저 알고 있다. 김준희 남편 지난 10년간 삶을 알고 있다고 말했다. 또 피해자가 있냐는 강용석의 질문에 당연히 있다. 작작해야 한다라고 답했다. 김용호는 김준희 부부는 잘 살고 있다. 가수 진우와 이혼한 지 12년 만에 연하 남편과 재혼했다며 남편이 자동차 세차장 같은 사업을 하다가 지금은 김준희와 같이 쇼핑몰을 한다고 설명했다. 김용호는 김준희 인스타 가서 남편 어디서 만나셨어요? 어떻게 만나셨어요? 라고 물어봐라. 오늘 밤에 김준희가 자기 인스타 스토리에 기자님 소설을 쓰세요라고 할 것 같다라고 주장했다. 이와 함께 이들 부부의 사진이 공개됐고 강용석은 저런 남자가 초이스 사진에 걸리면 가슴이 두근두근하겠다. 딱 봐도 10살은 어려 보인다고 반응했다. 그러면서 자꾸 본인이 사진을 올린다. 만약 자기 남편이 문제가 있다면 누구처럼 남편 꽁꽁 숨기고 살면 누가 뭐라고 하냐며 김준희 남편에 대해 알고 있다. 일단은 그쪽 반응을 보고 싶다고 말했다. 김용호는 본인이 SNS에 사진을 공개하지 않나라며 김준희 남편은 어디서 만났는지 확실히 알고 있다고 폭로를 예고했다. 가세연 방송 이후 김준희는 SNS 계정을 비공개 전환해 다시 한번 관심을 모으고 있다. 아직까지 별다른 공식 입장은 없는 상황. 앞서 가세연은 배우 전지현과 남편 최준혁이 별거 중이라고 주장했다. 이에 전지현 소속사 측은 이혼설 및 별거설 관련한 루머는 그 어떠한 내용도 사실무근이다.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한편 김준희는 지난해 5월 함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연하의 비연예인 남자친구와 결혼했다.